중요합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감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다 감사한다는 말은 기쁠 때만 감사하는 건 아니고요. 어렵고 힘들 때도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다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나만 감사하지 말고 아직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주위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들도 함께 다 감사하자. 그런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다 감사합시다. 언제 한번 그 동물들 그 이야기를 취재하는 그 다큐멘터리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왜 이렇게 정글 같은 데 가면 큰 이제 농장이었기 때문에 이 나무들도 많고, 이제 거기서 이 주인이 뭐 원숭이 같은 게 아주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키웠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마다 주인이 이 원숭이들에게 바나나를 주려고 이제 한아름 가지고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제 주는 거예요, 원숭이들한테. 근데 이상한 건요, 매일 그랬을 거 아니에요, 주인이? 그럼 뭐 고맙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원숭이가 좀 고맙다는 어떤 그런 뭐 표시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요, 원숭이가 주인이 이렇게 바나나를 주면 탁 채가지고 빨리 도망갑니다. 매일 주는데 매일. 예? 이런 배은망덕한 원숭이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제 그게 인간과 동물의 차이라는 겁니다. 이 원숭이는 매일 주인이 바나나를 주는데도요, 요걸 주인이 주면서 자기를 확 잡을까 봐 이 주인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준다도요. 원숭이들이 그래요. 그런데요. 예. 여러분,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자를, 자를, 자를 벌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만들지 아니한 것은, 감사를 안 한다고 하나님 만든 벌 없어요. 왜 그런 벌을 안 만드셨냐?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이미 불행으로 별, 벌하셨기 때문이다. 그런 말이 탈무드에 나옵니다. 감사할 줄 모르면 그 자체가 불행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벌을 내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벌을 받았으니까. 무슨 벌이요? 불행한 벌. 누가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네.
혹시 카톡에 그런 얘기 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여러분 본문에 보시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나병이란 질병은요, 요즘 뭐 거의 없습니다. 물론 지금도 소록도에 가면 연세 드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젊은 사람들은 뭐 요즘 그 병 잘 안 걸리니까. 근데 하여튼 오래 걸렸던 분들이 아직도 살아계신 분들이 몇 분 있어요. 언제 걸린지 모릅니다. 그러나 자기 몸은 썩어가고 문드러가고 뭐 아픈 고통도 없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질병이에요. 그리고 전염병이고 아주 난치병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만 해도. 그리고 이 나병에 걸리면 가정으로부터 격리되어져야 합니다. 같이 못 삽니다. 전염되니까요. 그리고 사회로부터도 버림을 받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레위기에 계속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들은 오늘 본문의 이 사람들처럼 동굴 같은 데 모여가지고 자기네끼리 그렇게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불쌍해서 먹을 거 갖다 주면 그걸 먹고 지내는 거죠. 그러다가 음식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무리들처럼 무리를 지어 나와가지고 도와달라고. 먹을 게 없으니까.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입니다. 본문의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물론 뭐 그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었지만 당장엔 지금 먹지 못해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온 거죠. 이거 도와달라. 막 그런 뜻도 충분히 포함되어졌으리라고 이렇게 믿어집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서 불쌍히 긍휼히 여겨서 이 병을 고쳐주시는데 본문에 보시면 십사 절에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아직 나병이 낫지 않았어요. 지금 걸려 있어요. 그런데 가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병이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를 판별하는 사람은 제사장입니다. 성경에 보면 레위기에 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가서 보여요. 아직 지금 나병 안 났다니까요.
뭐 어찌 생각하면 아니 예수님이 무슨 말씀이야? 에? 아직 낫지도 않은데 가서 뭘 보이라는 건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쨌든 이 열 나병 환자에게는 최소한 그 말씀을 따르는 그 정도의 믿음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제사장에게로 지금 가다가 본문에 보시면 가다가 깨끗함을 받습니다. 나병이 나아요. 이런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 다 열 명이 다 낫다니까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습니다. 뭐 만나려고 그러지도 않으니까요. 사마리아 사람 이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드렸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감사가 이 나병이 낫는 조건 아닙니다. 그렇죠? 감사하면 너 낫고 안 감사하면 너 안 낫는다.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요. 네. 말씀 듣고 가다가 지금 나은 거예요. 나은 다음에 와서 지금 감사하는 거지 감사가 먼저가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의무가 아닙니다. 열 명이 다 온 거 아니잖아요, 지금요. 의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을 그 다음 잘 들어보면 뭐 돌아와서 감사하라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어요. 너 감사 안 하면 이 병 낫다가 또 걸린다 그런 말씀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마음은 무언가 좀 마음에 섭섭함이 분명히 있었던 겁니다. 십칠 절 보시면 열 사람이 다 깨끗함 받지 않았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돌아온 자가 없느냐? 예수님 마음은 서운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지금 섭섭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조건 아니에요. 의무도 아니에요. 해주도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마음은 섭섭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지금 서운한 마음이 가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는 걸 기뻐하시는 거죠. 조건도 아니고 의무도 아니지만 그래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이게. 스스로 와서 감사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 그들에게 대한 서운한 마음을 그렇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 아홉 나은 나병 환자가 어디 갔을까요? 뭐 성경엔 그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홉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그 아홉의 변명이라고 하는 작자 미상의 글이 있어요. 그런 일이, 그런 글이 전해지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한 사람은 아, 보니까 나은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나은지 좀 병원 가서 정밀 진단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그걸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정말 나은 건지 좀 의심이 많은 사람이죠. 또 다음 사람은 아마 재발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며칠 좀 더 두고 봐야지 진짜 낫는지. 어떻게 보면 좀 신중한 것 같긴 해요. 좀 더 두고 봐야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은 원래 이 내 병은 원래 나병이 아니고 좀 특이한 피부병 정도였는데 그런데 나았어 라고 하던 그런 회의론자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내 병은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난 게 아니라 나을 때가 돼서 나은 거야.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뭐 감사할 거 별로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 듣기도 하고 하지도 하기도 하잖아요. 어떤 병에 걸렸다가 나았어요. 그럼 누가 어떻게 나았냐고 물으면 뭐 약 좀 먹긴 먹었는데 나을 때가 돼서 나았어. 그런 말을 우리가 듣기도 하고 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자기가 나병에 걸리기 전에 가졌던 밭과 재산이 잘 있는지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빨리 쫓아가서 이제 그거부터 확인했다고 하고요. 또 한 사람 나병 환자는 자기가 이 병에 걸리기 전에 같이 살던 가족들, 특별히 아내가 재혼하지 않고 잘 있는지 몹시 궁금했을 것이라고. 집으로 먼저 뛰어가겠죠?
별로 재미없으세요? 어쨌든 어디로 간 거 아니에요? 아홉 사람이요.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성경에 없지만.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아니 예수님이 무슨 뭐 오늘 얘기하면 안수기 되신 것도 아닌데 약 주신 거 아니잖아요. 가서 제자에게 보이라. 뭐 그 말씀밖에 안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별로 감사한 마음 없는 거죠. 또 한 사람은 아마 다른 유명한 랍비도 이 정도는 해낼 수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랍비로 그냥 알고 상대화시킨, 예수님의 능력을 상대화시킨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은 지금 다 낫는데 이 추한 모습, 뭐 붕대 갖고 있고 더러운 모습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요. 가서 좀 씻기도 하고 좀 옷도 좀 갈아입고 가야겠다. 뭐 그러고 이제 아마 자기 집으로 갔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 한 사람, 생각해 보세요. 뭐 영화 같은 데 보게 되면 막 얼굴이 막 뭐 이렇게 진물도 나오고 그러니까 막 붕대도 감고 있고 뭐 옷도 안 갈아입고 이게 뭐 얼마나 뭐 이렇게 그랬겠어요. 근데 그 모습 그대로 곧장 낫자마자 예수님께로 달려갑니다. 예수님께서 벌써 우리를 환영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는데 이 모습, 이 추한 모습이면 어떻게 했느냐? 그대로 가지고 예수님께 달려가서 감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최우선적으로, 예, 최우선적으로 감사를 주님께 드렸던 사람이 바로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 나병 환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감사를 조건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만약 감사를 조건으로 제시한다면 감사해야 낫는다. 그건 율법이죠. 율법. 지켜야 되는 거니까. 안 지키면 안 낫는 거니까. 그런데 오늘 병 고침 받은 것은 은혜로 주시고 은혜로 받은 것뿐입니다. 은혜로 말씀하시고 은혜로 순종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 받아들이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의무적으로 하는 것이라면 그 감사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인은 자발적으로, 자원적으로 추한 모습 그대로 가지고 주님께 가서 감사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때 감사한 마음이 드시죠? 감사한 생각이 드시죠? 여러분, 그때 바로 하십시오. 바로. 바로 하세요. 즉시 하세요. 즉시. 주님께 감사를 표시하십시오. 표현하세요. 바로 그 시간 하지 않으면 하루만 지나도, 아니 한 시간만 지나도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오늘 아홉 사람의 그 변명대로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감사 못할 이야기들이 자꾸만 생각나는 겁니다. 결국 못하고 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 바로 이 시간 감사하지 않으면 영영이 감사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직선적으로, 즉각적으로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잘되고 평안하면 감사가 저절로 나올 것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환난을 겪고 고통을 겪고 역경을 겪는 가운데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거든요. 그리고 깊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있을 때 비로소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가 있을 때 감사하는 사람에게 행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요, 사람은 형통할 때, 평안할 때 감사할 줄 몰라요. 오히려 그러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돌이켜보고, 아, 그때 참 더 그랬었구나, 지난 과거까지 감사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깨달음이 없이 감사 없습니다. 고통 없이 깨달음 없습니다. 깨달음의 깊은 세계에서 감사하고 감사할 때 바로 그것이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탈무드에서 감사하지 않은 사람에게 벌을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감사하지 않으면 불행하다는 벌을 이미 받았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건의 결과가 아닙니다. 감사는 우리의 생애의 동기입니다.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행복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감사가 없는 곳에 행복 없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네 믿는 대로 되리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감사하는 은혜. 그래서 은혜로 은혜되게 하는 그 은혜, 그리고 범사의 형통한 은혜가 바로 감사하는 사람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범사에 다 언제 어디서드나 하나님께 순간순간 감사하는 행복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라고, 그 감사함으로 어려움도 역경도 질병도 이겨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백구십일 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